누가복음 십일 장 후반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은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자의 복음이라고 불려집니다. 우리의 큰형님처럼 오셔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여시어 예수를 영접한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부르시고 율법에 갇힌 자들을 불러내셔서 완전히 새로운 복음의 길을 제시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 그리고 하나님 민노라면서 율법의 매인 자들, 이들을 다 불러내서 완전히 새로운 길, 하나님의 나라를 제시해 주는 것이죠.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교회 공동체를 시작하십니다. 이 교회 공동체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이 교회 공동체는 몇 가지 정체성이 오늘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본 것이 십자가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러, 어, 지고 가는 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뒤쫓아가는 것이 십자가의 공동체라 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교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제자들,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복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파하게 하는 것이죠. 또한 교회 공동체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로 활용이 되는 것이죠. 또 어제 본 것이 가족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부르는, 고백하는 자들. 그래서 예수님이 큰형님이 되고 또 우리는 다 형제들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또 어제 본 것이 말씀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재함으로 귀신의 세력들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 잡지 않고 말씀으로 세워지지 아니하면 일곱 귀신이 다시 들어와 이 공동체를 이전보다 더 심각하게 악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교회가 말씀을 잃어버리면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더 못한 그런 이제 사람의 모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말씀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오늘은 교회 공동체와 반대되어지는 이 그 당시에 율법의 매인자들, 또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십자가의 공동체, 선교 공동체, 사랑 공동체, 그리고 가족 공동체, 말씀 공동체, 이, 이, 공, 이 교회 공동체가 갖고 있는 이 다섯 가지의 특징, 이것보다 뭐 더 많이 있겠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러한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나타나는 아주 전형적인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것이 이제 바로 율법으로 향하는 종교화되어지는 모습인데요. 어, 무리들이 모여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자신이 보여줄 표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요나의 표적인데요. 이것은 십육 절에 나와 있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기도 합니다. 십육 절을 제가 다시 읽으면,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임에 대한 표적을 요구하였습니다. 이미 이전에 병든 자들이 낫고 보지 못하는 자가 보고 듣지 못하는 자들이 듣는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 메시아의 표적을 이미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표적을 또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예수님은 말씀 공동체 안에서 말씀이 확증되어지는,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직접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한 자들이 또 다른 표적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나의 표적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말씀에 확증된 표적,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표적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을 주님이 질책하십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구약의 남방 여왕 시바 여왕이 와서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었던 일이 있는데, 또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한 일이 있는데, 솔로몬보다 더 크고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하는데 너희들은 왜 이 놀라운 표적들을 보고 이제 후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표적을 볼 것인데 그것을 보고도 너희들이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도다 하며 질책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아주 강력한 예수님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수십 년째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내 안에 이것이 뿌리내리지 못하면 우리는 오히려 심판의 대상자가 되어집니다. 저 이방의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이 복음 앞에 내가 찔림을 얻어 주님께 나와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교회 공동체 안에 있고 수십 년째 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도전이 되지 않고 나를 깨우지 못하고 나를 회개치 못하게 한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가장 슬픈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뒤에 또 나오는 화 있을진저라고 불려지는 이 종교화되어진 이 사람들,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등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등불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등불에 대한 삼십삼 절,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이 복음의 메시지를 주신 것은 우리의 삶을 밝히 드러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들은 이 등불을 감추어서 자기 안에 있는 이 어두운 부분들, 악한 부분들을 보려 하지 않죠. 어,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 성, 설교자를 통해서거나 성경 말씀을 통해서거나 혹은 주변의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의 어두운 부분이 계속해서 지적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익숙해져 버린 이 신앙생활 때문에 내가 괜찮은 신앙인인 것처럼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 복음의 빛으로 비춰주는 그 영역들에 대해서 겸손하게 인정하고 그 충돌되는 부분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이 복음을 갈기갈기 찢어 죽이는 자들이 아니라 그것을 인정하고 복음 앞에 우리를 정직하게 내어놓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 뒷부분에 이제 종교화되어진 우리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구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어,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가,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하나님께서 아벨부터 이 사가랴까지 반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와 사도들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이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불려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에 의해서 박해를 받고 또 더러는 죽임을 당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아벨은 가인과 아벨의 그 아벨이고요. 이 사가랴는 정확하게 인물을 특정하기는 어려운데 구약의 스가랴 선지자일 수도 있고 유대인의 전승에 나오는 성전에서 죽임을 당한 어떤 정체를 정확히 알 수 없는 어떤 선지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에덴 동산에서부터 예수님이 오기 직전까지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기 위한 복음의 통로들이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보내진 거죠. 그런데 그들이 다 죽임을 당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가인에 의하여 죽임당한 이 아벨도 선지자로 인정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 가인과 아벨이 함께 예배를 드리러 갔다가 하나님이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지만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을 지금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요. 어, 가인이 아벨을 죽여요. 이것은 율법에 의하여 종교화되어진 사람이 복음의 사람을 죽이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인이 정성 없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잘못은 무엇이냐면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입니다. 그는 예배를 잘 드리면 자기에게 복을 얻을 거라고 생각했고 예배를 잘 드리면 자기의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가 예배를 정성스럽게 드리면 자기의 소원 성취와 문제 해결과 편안한 삶이 보장될 것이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아주 전형적인 종교화되어진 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죠. 반면에 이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선지자로 인정을 받는데 이 종교화되어진 가인이 복음의 메시지의 통로였던 아벨을 죽이게 되어지죠. 이것은 성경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이사야가 톱에 켜서 죽임을 당하게 되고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또 지금 이 예수님이 결과적으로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 의하여 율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복음이 갈기갈기 찢겨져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앞에 이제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에 대해서 세 개씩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세 번씩 반복하면서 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이 복음 안에 들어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공동체 안에 들어왔고, 어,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데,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복음이 우리를 끊임없이 침노해 들어옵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공격해 들어오죠. 그런데 이 복음의 메시지들이 우리 안에서 수용되지 못하면 우리가 이것을 죽입니다. 실제로 죽여요. 복음을 죽여요. 예수를 죽이는 거죠. 우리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 복을 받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주님께 나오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복음의 빛으로 우리를 바꾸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으며 자연스럽게 삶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복음과 내가, 그리고 내가 그 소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이 종교화되어진 내가 충돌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복음이 우리를 이겨야 되는데 종교화된 내가 복음을 짓밟아 버릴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라 하지만 이 사랑의 메시지가 우리를 장악하지 못하고 내가 원수 갚음을 실천하고자 하는 내 이, 내 이 내 속에 있는 내가 부인되지 못하고 내가 주인 되어지고자 하는 그 충돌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의 메시지가 우리 안에 다가올 때 이 메시지를 찢어버리고 짓밟아버리는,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우리의 모습이 여전히 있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임없이 나가고 주의 복음이 나를 장악해버리도록, 이것이 단순히 그냥 의무적으로 아, 복음이 나를 장악해버려야 된다, 복음이 나를 지배해야 된다, 이런 의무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이 복음의 메시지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찬란하고 위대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죽을 수밖에 없었고 죄인이었던 나를 건져주신 그 위대한 사랑에 내가 감격하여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우리가 그 사랑을 표현하는 한 방편일 뿐이지, 우리가 그것을 잘하고 해야겠다는 그 의무감이나 억지로가 아니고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잘 보이고 싶은 것이 우리 이, 이 자녀의 기본적인 모습이죠. 근데 그 아버지가 잃어버렸던 아들을 되찾은, 떠나버렸던 그 아들이 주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눈치 보면서 아버지 앞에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연스러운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에 반응하는 것, 이걸 주님은 보고 싶어 합니다.
우리 그 성도님들이 계속해서 투쟁하고 또 분투하셔야 되는 부분이 복음으로 계속해서 나를 다시금 회복시켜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이 예수 믿었기 때문에 필요 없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 더 복음의 메시지가 더 필요합니다. 주님의 복음은 죄인된 우리를 건지셨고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건짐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에 반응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내가 무엇인가 해서 주님께 뭔가 받아내려 하는 이것이 종교화 되어지는 거예요. 끊임없이 성도님들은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반응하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